없겠죠? 자, 강서구와 티브로드가 함께하는 이천십팔 한여름밤의 페스티벌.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 무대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대는 아, 제가 이분들을 얼마 전에 티비에서 보고 어, 정말 노래랑 이런 걸 너무 잘하시고 퍼포먼스로 정말 최고의 분들을 이 자리에서 뵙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자, 다섯 명의 젊고 실력 있는 성악가들로 구성된 천상의 하모니 컨템포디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페라 그룹 컨템포 디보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C'est une histoire qui a pu crier, pas qui la belle langue mille quatre cent quatre-vingt-deux, histoire d'amour et de désir, les artistes anonymes, Trois de la King, Tandu andu blanc Tronski, pour le siècle à venir. Il est venu le temps des cathédrales, le monde est entré dans un nouveau millénaire. On m'a voulu monter vers les étoiles, écrit son histoire, dans le verre ou dans la pierre. L'autre pierre, jour après jour, du siècle en siècle avec l'amour, il a mis se lever le tour de la bâti de soleil. Le poète et le troubadour ont chanté des chansons d'amour qui promettaient des années des meilleurs lendemains. Il est venu le temps des cathédrales, le monde est entré dans un nouveau millénaire. On m'a voulu monter vers les étoiles, écrire son histoire dans le verre Dans la Il est venu
수고하셨습니다. 예, 미안합니다. 자, 예. 아, 일단은 뭐, 저는, 예, 그 K본부에서 방영된 그걸 봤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일단은 우리 강서구민 여러분들에게 한 분 한 분 본인 소개를 한번 해주시는 게 어떨까요? 누구부터?
네, 그러면 저희 제일 좌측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컨템포디보의 어, 치명적인 매력의 소유자 구현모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치매. 예, 구현모 씨.
네, 안녕하세요. 어, 첫 곡부를 이렇게 소개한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좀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저는 컨템포디보에서 일단 귀여움을 맡고 있습니다. 네, 소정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귀여, 귀여움이라고요?
네.
어, 어떤 그런 반전을 노리신 거죠?
예, 예.
예.
실제로 귀엽기도 합니다.
예, 가까이서 보니까 그렇기도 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키들이 다들 이렇게 크신지 모르겠네요. 예. 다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컨템포디보 리더 박익환입니다.
네, 박수 환영해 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날씨가 많이 좋죠? 네, 저는 컨템포디보에서 일기예보를 맡고 있는 이병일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일기예보를 맡고 있다라는 건 어떤 뜻인지.
네, 공연을 할 때마다 제가 날씨에 대해서 정보를 드리고 있어서 네, 일기예보를 맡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그럼 다음 태풍은 언제 올라오나요?
어, 한 매년 한 팔월 이맘때쯤.
<laughs> 어, 그럼 올해 태풍은 이제 없다.
네, 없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일기예보 확실하신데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컨템포디보의 막내 임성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일단 우리 팝페라 우리 가수로도 활동을 하고 계신 다섯 분이신데 다들 이렇게 키도 훤칠하시고 잘생기시고 어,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이렇게 뽑은 건가요? 그런 분들을?
네, 아, 아무래도 이제 오디션을 통해서 네, 뽑았죠.
예.
정말 뽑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어, 예, 예, 그렇죠.
네. 보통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다들 몸집이 이렇게 크시고 이렇게 목이 두꺼우신 분들이 많은데 어, 이렇게 얇은 애들 찾는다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laughs>
<laughs> 아, 그렇죠. 성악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게 울림통이라고 그래가지고 배심이라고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등치가 있어야지 울림이 좋다라는 뭐 어떤 그런 얘기도 있는데 또 그렇게 또 본 다섯 분 그게 노래를 들어보니까 그것 또한 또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다들 실력이 좋아서 어, 저희가 한 팀이 됐습니다.
예.
아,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자, 마지막 끝으로 하나 질문을 더 드리자면 우리 강서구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시는데 강서구와는 어떤 인연이 좀 있는지요?
어, 저희가 저희 회사가 강서구 바로 옆에 있습니다.
어?
일산.
일산.
네. 행주, 행주동이라고 아세요?
아, 바로 옆은 아니고. 알죠, 알죠. 행주예동 알죠.
네, 그쪽에 붙어있기 때문에 어, 오는데 별로 안 걸리더라고요.
예. 아, 가깝죠?
<laughs> 네, 가깝더라고요.
그리고 단장님이 또 가, 강서구에 또 살고 계십니다.
어, 그러시군요.
아, 네.
강서구 구민이시군요.
네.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강서구, 어, 행주예동이면 여기서 가깝습니다. 정확하게 차로 십오 분 정도면 오니까 우리 강서구에 또 우리 구청장님 언제나 불러주시면 우리 다섯 명 독수리 오형제처럼 출동할 준비가 아마 돼.